안녕하세요, 반지하공작실입니다. 이번 시간은 코딩 초보 프로세싱 두 번째 시간인데요. 여러가지 도형을 그려보고 이제 그 도형을 자신 원하는 대로 조정하는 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시작 부분은 아마 매번 동일할 거예요. void setup 가로치고 그 다음에 void draw 가로치고 맨 처음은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사이즈 가로 육백, 세로 오백 정도의 창을 하나 만들어줍니다. 이쪽 콤마, 이쪽 세미콜론 잊지 말아주시고요. 맨 처음 프로그램 짤 때 가장 실수를 많이 하는 부분이 이쪽을 콤마 대신 이런 도트, 점으로 쓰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맨 뒤에 이 세미콜론을 붙이지 않아 가지고 오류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 두 개 꼭 잘 적어 주시고요. 먼저 점을 하나 찍어 보겠습니다. 포인트, 좌표를 삼백에 이백오십 가로 닫고 실행시켜 볼게요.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 작은 점이 하나 찍혀 있습니다. 그리고 삼백에 이백오십은 이제 가로로 삼백 픽셀, 세로로 이백오십 픽셀 이렇게 내려온 위치에 점이 하나 찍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선입니다. 선은 라인인데요. 총 네 개의 값이 들어가요. 이렇게 라인이라고 쳐보시면은 이 아래쪽에도 나오죠. 하나, 둘, 셋, 넷, 네 개의 값이 들어간다. 이십에 이백오십, 그 다음에 오백팔십에 이백오십 실행시켜 볼게요. 이렇게 큰 선 하나가 그려졌죠. 이 라인은 한쪽 점과 한쪽 점을 포인트를 찍어주고 그 사이를 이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려보면은 이백에 이백오십 좌표를 찍고 그 다음에 오백팔십에 이백오십 좌표를 찍고 이 사이를 이렇게 쭉 연결하는 느낌으로 선이 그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값들이 좀 많이 들어가는데요. 이 라인을 이용해서 이제 여러 개를 연결하면은 삼각형, 사각형, 오각형, 육각형 그런 여러 가지 도형들을 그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로 만약에 삼각형을 그리려면은 선 하나당 값이 네 개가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삼각형하고 사각형까지는 조금 쉽게 프로세싱에서 함수를 만들어 놨어요. 그게 트라이앵글, 트라이앵글은 삼각형이고요. 트라이앵글 이쪽에 보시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들어가요. 삼백에 오십, 육십에 사백, 오백이십에 사백오십 이렇게 해주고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이렇게 큰 삼각형이 그려졌죠. 이제 각각 삼백에 오십, 육십에 사백, 오백이십에 사백오십 이렇게 점 세 개를 찍고 그거를 이어준 것과 같습니다. 트라이앵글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사각형이 있습니다. 정확히는 사각형이라기보다는 사변형이죠. 사변형은 쿼드. 이쪽에 보시면은 입력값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나 들어가요. 오십에 오십, 삼백에 오십, 삼백에 이백, 오십에 이백.
한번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이렇게 사각형이 그려졌어요. 각각 오십에 오십, 삼백에 오십, 삼백에 이백, 오십에 이백이에요. 지금 저희가 쓴 이 쿼드 같은 경우는 순서가 하나, 둘, 셋, 넷 이 순서대로 그려주셔야 돼요. 만약에 하나, 둘, 셋, 넷 이 순서대로 그려주시면은 이렇게 이상한 모양이 나와요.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쿼드 오십에 오십, 삼백에 오십, 오십에 이백, 삼백에 이백. 이쪽은 주석 처리를 해주겠습니다. 주석 처리란 일종의 약간 메모 같은 거예요. 이제 맨 앞쪽에 슬래시 두 개를 넣어주시면은 이 뒤쪽은 이 프로그래밍과 관계없는 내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로 이제 많이 사용하는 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주석을 하고 사변형, 모래시계 모양 이런 식으로 약간 메모하듯이 사용하기도 하고요. 지금처럼 한 줄을 지우는 건 좀 그렇고 잠깐 프로그램 안에 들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멈춰놓는 그런 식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요. 이 주석에는 크게 두 가지 형태가 있는데요. 하나는 이렇게 한 줄 주석, 그리고 하나는 이렇게 범위 주석이 있습니다. 이게 범위 주석을 해놓으면은 이 안에 있는 모든 내용은 전부 다 주석 처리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프로그램을 이제 여러 개 만들어서 테스트를 해볼 때는 간단하게 주석 처리를 해놓고 이렇게 하면 어떨까라고 이제 뭐 생각하는 새로운 내용을 적어 놓고 그게 이제 작동을 안 하면은 다시 이전 거를 살려서 사용하고 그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주석을 좀 사용하시면 편리하고요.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원래 그리려고 했던 사각형과는 다른 모양이 나오죠. 앞에 있던 삼각형은 이렇게 그리나 이렇게 그리나 뭐 어떻게 그려도 모양이 바뀔 일은 없어요. 근데 사각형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일 번 좌표, 이 번 좌표, 삼 번 좌표, 사 번 좌표입니다. 각각 일 번 좌표, 이 번 좌표, 삼 번 좌표, 사 번 좌표를 정확히 이제 그려주셔야지 여러분들이 원하는 도형으로 만들어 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사각형입니다. 사각형 저희가 이전 시간에 한번 해봤죠? Rect 이백에 이백, 위치에 백에 이백짜리 사각형을 그린다. 이렇게 이백에 이백 위치, 이 점에서 백에 이백짜리 사각형을 그릴 수 있습니다. 앞에 했던 사변형과 다르게 네 개 값만 입력해주면은 사각형을 그릴 수 있습니다. 딱 정사각형과 같은 이런 형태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이런 마름모라든지 사다리꼴이라든지 이런 거를 그릴 때는 사변형을 써주시고요. 지금처럼 그냥 네모난 사각형을 하나 그리고 싶다 하실 때는 이런 rect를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편리하죠. 그 다음에 원을 그려보겠습니다. 원은 ellipse, ellipse라고 하죠. ellipse에서 이백에 이백, 그 다음에 백에 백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행 이렇게 해주면은 여기 원이 하나 그려져요. 이것도 위에 했던 rect와 마찬가지로 이백에 이백이 좌표값입니다. 이백에 이백 들어와서 이제 가운데를 기준으로 백에 백짜리가 그려지는 거죠. 사백에 이백, 백에 백오십. 실행시켜 볼게요. 이렇게 보면은 타원도 그릴 수 있어요. 백 하면은 가로가 백, 백오십 하면은 세로가 백오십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데, 조금 이제 처음에 하실 때 착각하는 부분이 이 rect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rect와 비교를 했을 때 똑같이 이백에 이백, 이백에 이백이라는 좌표값은 동일해요. 근데 rect는 이 왼쪽 위 이쪽 모서리가 기준이고 일립스는 이 가운데 중앙이 기준입니다. 중앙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원이 그려지고, rect는 모서리를 기준으로 이렇게 사각형이 그려지기 때문에 이 두 개를 같이 쓰다 보면은 좌표를 좀 혼동하는 수가 있어요. 이 점을 좀 주의해서 만들어 주시고, 또 하나 맨 마지막에 그려진 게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보면은 rect를 먼저 그렸죠. 그리고 그 위에다가 일립스를 더 씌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립스가 이렇게 정상적으로 그려지고 rect는 이쪽 부분 이렇게 좀 잘렸죠. 반대로 이거를 내리게 되면은 이렇게 rect가 위로 올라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은 위에서 아래로 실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에 그려진 거를 맨 마지막에 그리기 때문에 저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 좌표값을 보면은 다 양수만 들어가는데 음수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rect, 현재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원의 오른쪽에 치우쳐져 있죠. 이거를 이쪽에 마이너스를 넣어 볼게요. 마이너스 백 하게 되면은 왼쪽 부분으로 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마이너스를 넣어주게 되면은 왼쪽으로 갔던 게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사각형 그려줄 때 마이너스 값을 넣어주면은 좌표값을 새로 그리지 않고 도형을 이동시켜 줄 수 있고요. 이 좌표값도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백 이렇게 넣게 되면은 백만큼 마이너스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절반 정도가 잘려서 보이게 됩니다. 이제 이건 이쪽 일립스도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로 마이너스를 넣어줄 수는 있지만 바뀌는 건 없죠. 얘는 왜냐면 이 가운데 중심을 기준으로 원이 그려지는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바꾼다 해도 이 전체적인 좌표가 바뀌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바뀌진 않는데요. 대신 이쪽 y를 마이너스 오십 이 정도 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오십을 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좌표에서 원이 그려지기 때문에 여기 끝부분만 조금 보여요. 그 다음에 호를 그려보겠습니다. 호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원이 있어요. 원이 있는데 이만큼을 뺀 이쪽 부분만 그리고 싶다 할 때 이제 사용되는 것이 호입니다. 먼저 호 함수는 아크고요. 간단하게 백오십에 백오십, 그 다음에 백에 백, 영에 라디안 구십, 가로가 하나 더 필요하죠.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백오십에 백오십, 백오십에 백오십 이 좌표를 기준으로 이제 원을 그렸을 경우 백에 백짜리 원이 그려지게 되는데 영에서 라디안 구십까지 영의 위치가 이쪽입니다. 이제 원을 이렇게 그렸을 때 여기가 영, 이쪽이 백팔십, 그 다음에 구십, 이백칠십. 절대좌표가 기준입니다. 상대좌표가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영에서 구십까지 이쪽 부분이 그려진 거고요. 복사해서 몇 개를 더 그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백팔십에서 구십, 백팔십에서 영, 영에서 백팔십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맨 처음에 이쪽 거는 아까 봤었죠? 영에서부터 구십까지, 그 다음 거는 백팔십에서 구십까지입니다. 그리고 다시 백팔십에서 영까지, 그리고 영에서 백팔십까지. 지금 보시면은 요 두 개는 잘 나왔는데 이쪽 두 개는 안 나왔죠? 맨 처음 게 시작하는 위치고 그 다음 게 끝나는 위치인데요. 예를 들어서 두 번째 거를 보면은 백팔십에서 구십까지 해서 이만큼이 그려져야 돼요. 근데 지금 보시면 영을 한번 지나치죠? 그럴 경우 구십이 아니라 사백오십으로 입력을 해줘야 돼요. 왜냐면은 한 바퀴를 초과해서 더 돌아간다 라는 느낌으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도 백팔십에서 영까지니까 백팔십 이렇게 위로 그리고 싶으면은 영의 위치 플러스 삼백육십 도 해서 영 더하기 삼백육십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려주셔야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그려집니다. 이게 조금 복잡한데 원래 이제 라디안 말고 degree라는 단위를 쓸 수도 있어요. 조금 복잡해지는데 원을 파이 단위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백팔십 도가 이제 여러분들 파이에서 보면 삼 점 일사, 뭐 일오구이 이렇게 쭉쭉쭉 나가죠. 그래서 원을 이 파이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각도를 계산해 가지고 하는 방법도 있고 지금처럼 라디안을 사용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 파이 단위로 계산하는 게 훨씬 더 복잡해요. 각도 이렇게 좀 원하는 각을 이렇게 찾아내기도 더 힘들고요. 그래서 라디안을 쓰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쩔 때는 삼백육십을 더해야 되고 어쩔 때는 안 더해도 되고 이제 그런 게 좀 헷갈릴 수도 있어요. 헷갈릴 수도 있는데 정리를 해드리면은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밖에 그릴 수가 없습니다. 호를. 예를 들어서 지금처럼 이렇게 아래쪽으로 돼 있는 호를 그린다 할 때는 영에서부터 백팔십까지 가면 되죠. 근데 위쪽으로 돼 있는 호를 그리고 싶다 할 때는 백팔십에서 영까지. 근데 이 원이라는 것은 영 자리가 영 도하고 삼백육십 도의 의미를 동시에 갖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영이 아니라 위에서부터 들어올 때는 여기가 삼백육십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초과해서 구십 도를 더 그리기 때문에 합쳐서 사백오십 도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포개지는 부분이 이제 그런 식의 의미를 갖기 때문에 이쪽이 사백오십이 되는 거죠. 오늘은 점, 선, 삼각형, 사변형, 사각형, 원, 타원, 호 이렇게 많은 거를 해봤는데요. 사용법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죠. 사실 이 좌표 찍는 것만 조금 이게 머릿속으로 계산하고 이제 그러느라 조금 복잡하긴 한데, 그거 말고 특히 마지막에 했던 이 아크가 조금 복잡하긴 한데 지금 설명드렸던 대로 시계 방향으로밖에 그릴 수가 없다. 그리고 영은 삼백육십과 같은 의미를 갖기 때문에 시계 방향에서 초과를 해서 그리는 경우 삼백육십을 더해줘야 된다. 뭐 이 정도만 좀 잘 숙지해서 이제 여러 번 반복해서 쓰시다 보면은 금방 익숙해질 수 있을 거예요. 이상 반지하 공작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